왼쪽에. 지나가자.
어, 나 쏜다.
어, 아. 저들, 저들이 피를 원한다.
괜찮습니다. 어, 전투입니까?
저들이 피를 원해.
어, 아, 아, 여기 세 명 다, 세 명 다 여기 있었습니다.
안 돼.
어, 뭐야?
그렇게 한 명인가?
아, 이거 저쪽에 많은 줄 알고 한 명 보이길래 쐈는데 전부 다 여기 있었습니다.
어, 저기 보인다. 뭐야, 이거 빨갱인데? 국남시치 먹으러 가는데? 어, 어, 이거 저, 어,
존나 뛰어갔다.
오른쪽에 둘.
어, 어, 어. 야, 이거 티밍 아니야?
아!
뭐하냐? 뭐하냐? 빨리 대신 나.
지켜!
아이고.
아, 갑자기가 분, 갑자기 분위기가 사해지는 거야.
어, 근데 애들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 맞는 거지? 자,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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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음.
아니, 국남역 쪽에 세 명 있고 위에 두 명 있으면 아예
하나, 둘, 셋. 아, 잠깐.
다른
두 스쿼드였던 것 같아요.
넷.
서로 다른 스쿼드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다섯, 다섯, 여섯.
그러니까 다른 스쿼드.
티밍이야?
티밍이네, 이 새끼들. 어, 티밍이야. 자, 이게 서로 만나거든, 만나거든.
맙소사.
이거 서로 안 싸우면 이거 백 퍼센트 피, 티밍이다. 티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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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밍. 너무 많더라.
빨간 옷을 빨리 구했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아래에서 세 명이 싸우고 있다는데 갑자기 위에 두 명이.
어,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많은 거야. 우- 내가 본 것만 해도 아, 저기서 두 명 본 것 같았었거든, 느낌이.
앞으로 이렇게 노란 티 안에다가 빨간 티를 입은 다음에 티밍인 것 같으면 상의를 벗겠습니다.
그래야겠다. <laughs>
<laughs>
그래야겠다.
티밍, 티밍 보통 빨간 옷으로 하거든요?